소변, 쓰레기를 버리는 행위는 금지되어 있습니다.
오늘은 26년 2월 15일 춘천의 삼악산 케이블카를 타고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하차 시 분실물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황산과 안개가 많이 끼었네요.
감사합니다.
이게 3610m래요. 탑승이 일반인 46대고 캐빈이라고 고급이 20대네요. 20대는 바닥이 유리로 되어 있는데 이건 유리로 안 되어 있는데요. 이건 유리로 되어 있는 건 바닥이 좀 보인다고 그러네요. 도착했습니다. 전망대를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오늘도 날씨가 좋은데 사람들이 꽤 있네요. 연휴라서 그런가. 케이블카 도착 옥상에 사람들이 꽤 있네요. 전망대 올라가다가 춘천 시내를 보고 있는데 별로 날씨가 안 좋네요.
케이블카 타고 강원 정상에 왔습니다. 여기가 춘천 삼악산 케이블카 전망대입니다. 전망대. 오늘 사람 많네요. 어우, 싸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요.
오, 쫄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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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았어.
이쪽으로도. 둘이 찍어.